키워드 이슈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아랍에미리트의 무함마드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국빈 방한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무함마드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체결했는데요. 중동 국가와는 처음으로 체결한 협정이기도 합니다. 이번 협정은 지난해 시월 양국 간 협상 타결에 따른 후속 조처입니다. 가장 큰 의미가 앞으로 십 년 동안 관세가 구십 퍼센트 철폐되는데요. 우리 경제 입장에서는 자동차, 무기, 원유 품목 등의 경쟁력 강화가 예상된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이번에 체결한 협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무엇보다 큰 의미는 아랍에미리트의 삼백억 달러 투자 공약을 재확인했다는 점입니다. 또 약 이조 육백억 원 규모의 열아홉 개 협정과 양해각서도 체결했는데요. 아부다비 국영 석유공사와 우리 기업 간 엘엔지 운반선 건조 의향서가 체결돼 최소 여섯 척의 엘엔지 선박을 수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자력 분야에서도 협력 가능성을 모색합니다. 또 국방과 국방기술, 에이아이 첨단기술과 에너지 등의 분야에서도 양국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이라는 개념이 알려진 것은 이천삼 년 중국이 홍콩과 맺으면서인데요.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또는 포괄적 경제 파트너십 협정이라고 불립니다. 국가 간 상품뿐만 아니라 서비스 교역이나 경제, 기술 투자 등에서 광범위한 경제 협력을 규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유무역협정, 즉 에프티에이가 주로 상품을 중심으로 자유로운 교역을 한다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은 이보다 더 넓은 범위의 교역인 셈이죠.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구 년 인도, 지난해에는 인도네시아와 이 협정을 체결하면서 교역은 물론 투자와 기술 등 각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일중 삼국 정상회담에서도 경제협력에 있어서는 세 나라가 자유무역협정의 기초로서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의 투명하고 원활하며 효과적인 이행보장의 중요성을 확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아랍에미리트와의 협정 또한 우리 기업의 외화벌이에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과 문화 등 우리의 소프트 파워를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이슈 전해드렸습니다.